조암중3 1학기 기말고사 모어리딩. 자, welcome to the flea market. 자, 벼룩시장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잠깐만. 자, 벼룩시장 오신 걸 환영합니다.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come here, 여기 오잖아. 왜? To find interesting stuff. 자, 흥미로운 ing, 흥미로운 물건들을 찾기 위하여 옵니다. While 반면에지. 해석 시작. 반면에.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오는데 왜 오지? To look for, 찾기 위하여, 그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찾기 위하여 옵니다. 자, 벼룩시장 오는 이유제 맞지? 흥미로운 물건들을 찾고 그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찾고. 자, the flea market은 원래는 night market, 야시장이지. 오래된 유럽의 도시에서. 그리고 old, 뭐 옛날 거나 used goods는 중고품. 시작. 중고품이 were bought, 구매되어지거나 혹은 거기에서 판매되어지고. 자, 영어는 동사 형태가 중요하잖아. 그래서 요게 be pp 수동태잖아. 맞지? 해석해봐. 시작. 구매되어지거나 pp 또 판매되어지거나. 자, 요런 형태도 정리해주고. 그러나 Where did flea markets get their unusual name? 어디에서 그 벼룩시장이 얻었는가? 그것들의 좀 unusual, 이상한 이름이 되겠지. No one is sure. 아무도 확실진 않은데 그러나 there are some interesting story. 뭐 좀 여기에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다 뜻이겠지. 자, 벼룩시장의 어떤 기원, 벼룩시장의 단어 만들어진 기원. 자, one story, 한 이야기는 says, 말하는데 there were two types of the merchant in Paris. 자, 파리에 두 가지 유형들의 상인들이 있었대. Those. 이때는 뭐지, 얘들아? Those가 받아주는 거? 여기는 앞에 나오는 자, 상인들이라고 하겠지, 그지? 자, merchants. 상인들이 라이센스, 자격증 있는 상인들. 물건 판매 허가증인가? 그리고 어떤 상인들? 라이센스가 없는 상인들. 자, 그 상인들인데 라이센스가 있는 상인들이 could safely sell, 안전하게 팔 수 있었지. 그들의 물건들을 시장에서. Those, 어떤 사람들이지? 라이센스가 없는 사람들은 had to sell, 팔아야만 했지. 그들의 물건들을 길거리에서 팔아야 된대. 라이센스가 있고 없고. 내용은 쉽지.
When the police came, they ran away. 경찰이 올 때면 그들이 누구지? 라이센스가 없는 상인들이 도망갔다. 그러나 하자마자 그 경찰이 떠나자마자 그 라이센스 없는 상인들은 다시 왔겠지. 사람들은 자, 너 생각했다. 이것이 뭐지? 라이센스가 없는 사람들이 경찰 오면 도망가고 다시 오. 이것도 필기해래. Made는 자, 하게 했다. 자, 그들을, 그지? 그들이 누구지? 라이센스 없는 상인들을 look like the police, 벼룩같이 보이게끔 만들었다. 동사원형 적었지? 벼룩같이 보이게 만들었어. 그래서 자, 그들은 시작했다. 부르는 것을, 그지? 부르는 것을 ing 목적어지. 어떻게? 누구를 어떻게? 이 장소를 flea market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야. 자, flea market이라고 불리어진 이유가 되겠지. 이것도 요약해야 된다, 알았지? Flea market이라고 불리어진 이유. 요거 쌤 좀 이따가 변형 문제 만들어주면 그걸로 풀어보면 돼. 자, another story는 말을 하는데 the name 이름이잖아. 이름이 comes from 유래가 된 거야. Cheap hotels니까 저렴한 호텔에서. 사람들은 불렀다. 이 호텔들을 flea bags라고 불렀대. 목적격 보어지. 호텔 이름이 요거니까. 왜냐하면 많은 벼룩들이 있었어. 근데 그 cheap hotels에 많은 벼룩들이 있었어. 맞지? Later 나중에 그들이 시작했다 부르는 것을 마켓들을, 시장들을 어떻게 불렀어? 파는 건데 cheap things, 저렴한 물건들을 파는 거지. 자, 저렴한 물건들을 파는 건데 flea market이라고. 그지? Flea market이라는 저렴한 물건들을 파는 그런 시장이라고 부르게 된 거야. 맞지? 자, whatever는 무엇이든지, 무엇일지라도, 무엇이든지. The origin of the name, 그 이름의 기원이 무엇이든지 간에 flea market은 are a popular destination, 유명한 목적지이다. 유명한 장소이다. 어떤 장소? 이때 where는 관계부사지. 뒤에 무슨 구조? 완전한 구조. 사람들이 간다 for something used. 자, 이용되어진 것이니까 뭐지? 중고품이지. 중고품.
자, 끝에 thing으로 끝나면 use가 뒤에 와. use something used나 자, used나 unusual. 저, 잠깐만, 요거는 꾸며주는 게 아니네. 중고품이나 좀 이상한 거, 특이한 거. 그리고 심지어 for fun, 재미로 사람들이 거기에 가는 유명한 장소가 됐어. 맞지? 자, 여기까지 하고 또 쌤이 주는 변형문제 풀어봐래. 여기까지 끝.